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년 새해가 밝았고요. 거기에 이제 첫 주차가 지나고 2주차 토요 경마. 자, 토요 경마 뉴스와이드 진행을 맡은 김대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주부터는 지난 주간까지가 이제 제주 경마 교차 휴장을 마지막으로 정상적인 이제 일정으로 시행이 되죠. 자, 이번 주부터는 금요일 부경 제주, 토요일 과천 제주, 그 다음에 일요일은 과천 부경으로 똑같이 정상적인 편성으로 시행되겠고, 이번 주는 뭐 특별한 경주가 없고요. 제주도에서 하나 정도 뭐 특별 경주가 있는 가운데, 자, 서울에서 12개, 토요일 경마는 서울 과천에서 12개, 그리고 제주에서 4개, 16개의 경주인 만큼 조금 타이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항상 그런 패턴이었죠. 금요일날 15, 토요일날 16, 그 다음에 일요일이 17개 정도 했는데 이번 주도 그런 흐름으로 시행이 발표됐다라는 말씀드린 가운데, 자, 전반적인 흐름 아무래도 좀 빡빡한 가운데 가지 않겠냐. 뭐 충마도 인정하는 편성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 해볼 만한, 먹어볼 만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운데, 지난주 이제 첫 주간을 기해서 이제 부경에서 조성곤 기수와 황종우 기수가 서울로 이적을 하면서, 이건 트레이드가 아닙니다. 서로 뭐 맞바꾼 트레이드가 아니고, 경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합장을 옮긴 거예요. 본인들이 경쟁을 할 이제 토대를 옮긴 거죠. 조성곤 기수는 지난주 뭐 무난한 모습, 서울에 바로 적응하는 모습 보였고, 자, 서승훈 기수가 조금 지난주 이제 5번의 경주를 나서면서 좀 아쉬움, 토요일은 안 나왔는데 일요일날 5개의 경주 나오면서 3착만 좀 했던 모습인데, 제가 이번 주 이 제목을 아마 서승훈에다 포인트를 뒀어요. 금요 경마에도 뭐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 셀까요? 라는 물음표를 뒀는데, 저는 금요일날 서승훈 기수를 나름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했는데 아마 오늘 토요 경마가 아닌 1호 경마에서도 좀 기대해 볼 만한 마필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은 그만큼 서승훈 기수한테 애증이 있기 때문에, 애착이 있기 때문에 나름 저도 독서를 부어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어떤 저 나름대로의 분석을 해봤고요.
토요경마도 자신있게 공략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2016년 원숭이해의 병신년, 자, 원숭이처럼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이제 원숭이는 잔머리가 심하고 재주가 많은 거라 하는데, 저는 그 잔머리나 재주 많은 것 중에 정말 꿋꿋하게 꿋꿋하게 한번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쪽에서 장점을 한번 도출해내는 그런 김대한이가 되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자, 공지사항이나 뉴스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신있게 강하게 토요경마 1경주부터 1부 순서 서울과천 12개, 2부 순서 짧고 강하게 제주경마 4개로 공략해보는 토요경마 뉴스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000m입니다. 별정 3세 레이스인데요. 1번마 피코타임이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인데, 기존 마필들 뭐 8번마 과천 언더, 11번마 미래주역이 그나마 좀 데뷔 이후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1번마 피코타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번 게이트라는 최적의 조건이고, 자, 새벽 조교 당시의 모습도 상당히 좋은 피코센트럴의 자마입니다. 자, 이 마필의 기본 기대치는 마필 어떤 모양새라든지 전반적인 어떤 흐름이 새벽 쪽의 모습도 굉장히 좋고요. 자, 상위군 마필과 병합 쪽에 하는 데서 양방병합이었죠. 절대 발걸음 밀리지 않는 근성과 강단을 보였다면 1번마 피코타임, 최근 유승환 기수가 굉장히 조금 강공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승환 기수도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200승을 돌파할 수 있는, 아마도 한 2, 3개월 내로는 충분히 가능한데, 자, 그 기준점 1번마 피코타임이 되지 않겠냐. 자, 후차권에서의 상당히 강공 의지도 보여줄 수 있는 레이스인데, 후차권은 일단은 현장 어떤 체크가 굉장히 좀 관건이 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의 모습이 아니겠냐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경주 뭐 1번마가 인기를 모으겠지만 후차권도 큰 배당을 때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레이스가 아닌가. 최적의 조건 맞이한 데뷔전 치르는 1번마 피코타임을 관심있게 보는 레이스 2경주 1경주 마무리합니다. 자, 2경주에 들어갑니다. 국내산 6등급 1200 별정 3세. 역시 아직은 레이팅 경주가 아닌 미승리 암말 레이스입니다. 자, 암말 레이스에서는 조금 배당이 나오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기본적으로 저는 요번 경주 뭐 1번, 2번, 5번, 7번, 9번, 8번 이런 마필들이 팔 텐데 1번만 성읍 강토를 한번 노려보고 싶어요. 직전 경주 저는 이 마필을 어떤 전개로 봤냐면 선행으로 봤어요. 3번 게이트에서 옥성의 스타일이라면 선행 강공인데 발주는 무난했습니다만 왠지 매끄럽지 못한 모습이 보였었고, 이번 경주 1번 게이트입니다. 자, 타마필과 병합시 채취까지 되면서 독려하는 모습. 1번이 임기현이가 올라갔다면, 기현이가 올라갔다면 이번 경주 2km는 올라갔지만 워낙 상대들도 넉넉하고 상태나 컨디션도 지난 9월에 3착할 때의 모습을 거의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었다면 이번 경주 1번마 성읍강톨, 이번 경주 노림수의 모습이 아니겠냐라는 말씀드리겠고, 후차권으로는 지금 뭐 7번, 뭐 8번 이런 마필들도 팔리지만 요거는 꼭 현장 상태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 현재로서는 1번마 성읍 강톨만을 좀 관심 있게 보는 레이스 이경주 마무리합니다. 자, 3경주입니다. 별정 4세 이하 역시 미승리마, 아직은 레이팅 경주가 아닌 국내산 6등급 1200입니다. 9번이 외곽 신청한 가운데, 자, 1번마 컴플리트 위너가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그다지 큰 인기를 모으지 못했습니다만은 선두권 강공 이후에, 자, 세라몬드라는 마필과 입상을 하면서 약간의 배당 60배가 넘는 중고 배당이 나왔던 레이스였죠. 이번 경주 이제 1번 게이트 맞이했고, 뭐 동수가 다시 한번 입마호흡을 마치는데 역시 발주 연습까지 하는 모습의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면 이번 경주 노림수를 두는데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부분이고, 자, 일단 허접한 인기 마필들이 이런 조건이 좋은 모습이라면 뺄 수도 빠질 수 있는 모습이지만 데뷔전부터 강공을 치렀던 심승태 마방의 1번마 컴플리트 인원은 이번 경주 뭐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는 평가가 있고, 데뷔전 치르고 있는 7번마 상하벌 강자가 뭐 상당히 데뷔전 치고는 좋다. 전개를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뭐 관건이 되겠고, 역시 데뷔전의 의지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또 하나의 관건이 되는 가운데 어쨌든 간에 1번마 컴플리트 위너의 강공 의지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초반부 3경주까지를 정리하겠고요. 자, 이제 중반부 들어가는 4경주입니다. 뭐 요건 현장 승부로 들어가겠습니다. 국내산 6등급 1300이고요. 8두가 나오는 가운데, 자, 요번 경주는 지금 6번마 레이즈 볼드가 어마무시하게 팔리고 있는데 직전 경주는 오히려 인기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선전했던 경주였죠. 자, 이번 경주 저는 6번마 레이즈 볼드라는 마필을 축으로 세우진 않고요. 오히려 저는 자, 직전에도 노렸던 마필입니다. 5번마 행운누리를 배팅권의 축으로 세울 텐데 이 마필은 정말 직전에 전혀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걸음의 여력은 굉장히 좋았다. 최근 이제 4착, 5착, 4착을 거두면서 가능성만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 인기 마필인 건 맞아요. 근데 6번마 레이즈 볼드가 워낙 팔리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5번마 행운누리의 기본 기대치는 굉장히 높은 그런 마필임에 분명하다. 자, 사이즈도 있는 마필이고, 자, 이 마필이 강공의지만 보인다면 1300 직전 경주 거리 적응했죠. 이번 경주 강하게 노려봄직한 레이스인 만큼 노림수의 배당 마필, 저는 5번마가 이 편성에서 안 될 이유가 없다. 6경주가 너무 지나치게 팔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드리면서 5번마에 주목할 수 있는 레이스 4경주 현장 승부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5경주에 들어갑니다. 혼합 4등급 1000m 최단거리입니다. 3번마 진영의 거인이 이제 레이팅 경주로 들어가는 이제 이번 경주 핸디캡 연령 오픈인데, 3번마 진영의 거인은 뭐 동철이도 연투를 때려줬고, 여기에 이제 49조 주영철 마방에 세영이까지 올라왔다. 세영이가 뭐 지난 연말 뭐 개인사라고 하지만 아주 따뜻하게 보내고 왔을 겁니다. 자, 충분한 휴식, 어떻게 보면 연말까지 달려오면서 거침없이 체력이 안배 없이 달려왔는데 아마 충분히 쉬고 나온 만큼 컨디션 조절이 되지 않겠느냐. 자, 세영이가 이제 새해 벽두부터 강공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레이스인 만큼 3번마 진영의 거인의 컨디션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최단거리인 만큼 1번마 C가IS도 강공의지를 보이겠지만 뭐 버티냐 안 버티냐예요. 이거는 버티냐 안 버티냐에 보는데, 안정적인 전개가 유력한 3번마 진영의 거인 쪽에 포인트를 두는 것이 가장 좋아 보이고, 한 마필의 배당 마필을 소개해드릴게요. 10번마 노얄 페이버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전전경주 3착 이후에 직전에 또 노렸습니다만은 아쉽게 이제 착 외로 밀렸습니다. 하지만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될 정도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져 있다는 거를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면서 10번마 노얄 페이버 배당의 메리트만 있다면 꼭 관심을 두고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 5경주 마무리하면서 안정적인 전개인 3번마 진영의 거인의 포인트를 두는 레이스 5경주 마무리합니다. 이제 제대로 중반부 경주에 들어가겠죠. 국내산 5등급 1000m 핸디캡 연령 오픈 12번이 외곽 신청한 가운데, 자, 데뷔전 치렀던 4번마 천경이라는 마필이 뭐 상당한 인기 마필이 되겠습니다만은 역시 뭐 직전의 걸음 상태를 본다라면, 자, 승군전의 동일거리입니다. 직전 대비 부중 변화 없고, 동수가 다시 한번 뭐 능검 때도 데뷔전 때도 능력 보여줬고, 자, 초원의 찬스에 반마신차로 이기는 강단을 보였던 만큼 저는 뭐 충분히 가능한 능력이 있는 마필이라는 평가를 내려보겠습니다. 다만 400km가 겨우 넘어가는 좀 얇은 가벼운 마필인 만큼 단거리를 벗어나면 좀 앞으로 조심스러울 텐데, 4번마 청경 아직까지는 충분해 보이는 마필이고, 자, 짧고 강하게 조교한 만큼 1000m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마필이 아닌가. 4번마 청경의 가능성 높이 평가하면서 공략해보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7경주입니다. 7경주는 이제 대한이가 첫 번째로 승부수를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라는 판단이 되는데요. 1200m 국내산 5등급. 자, 뭐 여러 대의 마필들이 팔립니다. 뭐 7번마, 뭐 3번, 8번 이런 마필들도 팔리고 외곽에 14번마 스윗 트로피도 팔리는데, 요번에 대한이는 야, 이 마필이 생각보다 좀 정말 덜 팔립니다. 의외로 덜 팔리는데, 물론 현장 상황에서 또 더 팔릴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재 제가 파악한 인기도, 전반적인 흐름의 인기도로 본다면 이 마필은 지금 안 팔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 될 이유가 전혀 없죠. 자, 요즘 컨디션 좋은 기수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에 뺄 이유도 없고 조건도 좋고 부중까지 유리하다면 이 마필은 노리고 들어가야 될 레이스입니다.
자, 대한리그 이제 지금 현재 방송을 하면서도 지금 컨디션은 솔직히 뭐 정말 빵점이라고 할 정도로 몸살이 굉장히 심한데 정말 꿋꿋하게 버티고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큼 최선의 어떤 결과치를 도래해낼 수 있는 마필이, 관리 마필이 이 편성에서 안 될 이유가 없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마필을 축으로 실경주 정말 lucky seven, lucky seven 레이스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네요. 자, 뭐 항상 밑에 여기 나가고 있지만 060-300-0079 영원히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 싶다라는 말씀 전하는 가운데 7경주 특급 승부, 배당 승부로 함께하도록 하겠다라는 공지드리면서 마무리하겠고요. 자, 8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400m 역시 현장 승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역시 네이팅 경주 26점에서 40점까지 꽉 찬 14두의 편성인데 3번마 명성제국을 한번 노려보고 싶네요. 자, 우승 이후에 입상 그리고 3착 직전에 바닥을 쳤습니다. 뭐 전개는 말할 이유도 없어요. 세영이가 이 마필을 이렇게밖에 못했나? 세영이가 아마도 기본 승수는 했습니다만은 두 자리 승수는 했습니다만은 솔직히 11월, 12월이 좀 저조했다라고 저는 봐요. 어떤 능력 마필들이나 인기 마필들의 탄 거에 비하면. 그렇다면 이 3번마 명성제국 이거 이 정도의 조건의 게이트라면요, 강공의지가 분명히 보일 수 있어요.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노려볼 만한 레이스인 만큼 자, 3번마 명성제국 이거 단독선에 치고 나가면요 어떤 마필도 못 잡습니다. 자, 거리 문제 없다라는 결론. 5번마 명성제국을 다시 한번 강하게 째려보는 레이스 8경주 정리하면서 현장 승부로 함께하겠습니다. 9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400m가 되겠고요. 10두의 편성에 자, 1번마 매직탑 역시 뭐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연속적으로 이제 1번 게이트. 자, 어떻게 이 세 번 연속을 1번을 뽑을 수 있을지 참 뭐 흔히 얘기하는 홀짝 게임도 아니고 가위바위보도 아닌데 이 10대 마필 중에서 1번을 연속적으로 뽑았다는 거 대단한 어떤 행운마가 아닌가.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세영이가 또 한번 올라가고요. 자, 뭐 거리가 줄어든 만큼 역시 충분히 강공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새벽 쪽의 상태에 강하게 병합 훈련하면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1번마 매직탑에 가는 기대치, 기본 기대치를 인정을 하겠고, 후조건에서도 지나칠 정도의 배당은 좀 무리수가 아니겠느냐. 저는 인기마 접전 레이스라는 판단 내리면서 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제 10경주로 가겠습니다. 10경주. 역시 10, 11, 12경주가 나왔는데 10경주, 11경주는 뭐 특급 메인과 마지막 승부로 가겠고, 마지막 12경주는 그냥 깔끔하게 현장 승부처럼 함께 할 텐데요. 자, 국내산 4등급 1700m 레이스, 중거리 편성의 10번, 11번. 사실 지금 팔리고 있는 마필은요, 1번, 2번, 4번, 5번, 6번, 8번 이런 마필들인데 사실 저배당 마권만 엮어도 이거는 충분히 3복 때려도 충분히 나옵니다. 아니 4복이면 6구멍이에요. 6배 이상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건 전문가로서의 직무유기입니다. 자, 이번 경주 대한이가 노려봄직한 마필이 나왔고 덜 팔린다라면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레이스라는 거예요. 충분히 압축될 수 있는 편성이고 충분히 노려볼 만한 환수가 되는 레이스라면 지나칠 정도로 팔리는, 그냥 팁을 드린다면, 이번 경주에 팁을 드린다면 안쪽 마필들을 그렇게 과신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요런 포인트만 전해드리면서 10경주 더더욱이 자신있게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레이스, 중배당 레이스 10경주 강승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11경주로 들어갑니다. 혼합 2등급 1800 핸디캡 연령 오픈 구두의 편성 9번이 외곽 신청했고, 자, 이번 경주도 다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자, 승군전 치르는 마필들도 인기 모으고 있고 기존의 마필들도 인기 모으고 있는데, 자, 혼합 2군으로 내려온 7번마 아름다운 동행. 자, 이 마필이 이제 뭐 전전경주에서는 대상경주, 해바, 미즈마고하고도 싸웠고, 직전 뭐 위닝앤디, 선봉, 싱그러운 아침 이런 마필들과 싸우면서 강하게 걸음을 늘려놨습니다만은 뭐 뛰어봐야 하는 거예요. 월군했다가 형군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무조건 대가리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만큼 7번 말을 무시할 수 없는 전개의 마필이지만 대한이가 노려보는 마필은 따로 있다. 중거리 편성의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을 이번 경주 승부수의 마필로 한번 강하게 노려봄직한 그런 레이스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역시 10경주만큼은 큰 배당은 아니지만 이 배당 또한 11경주 또한 무시할 수 없고 간과할 수 없는 배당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하게 여러분께 언급해드리면서 11경주 마무리하겠고요. 12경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장 승부처로 들어가겠습니다. 국내산 3등급 1400이고요. 12번이 매각 신청한 가운데, 자, 이번 경주는 7번마 태양왕이 조금은 더 나아 보이는, 뭐 7번, 8번, 뭐 3번, 뭐 2번, 1번 이렇게 팔릴 텐데 7번마 태양왕이 조금 더 나아 보이는 전력이다. 자, 그런 가운데 후차권을 압축해 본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배당과 더불어서 자, 해볼 만한, 찍어 먹을 수 있는 레이스인데, 전반적으로 7번마 태양왕은 저는 선행 강공 승부로 봤는데 최근 경주는 분명히 직전에서는 변화된 완벽한 걸음. 자, 승훈이가 이번 경주 장산재앙을 보내놓고도 따라가는 모습, 개선행진곡이라는 빠른 마필도 있었는데 따라가는 전개에서도 능력을 보였고, 다만 이번 경주가 1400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거리 적응 끝내놨고요.
노련한 페로비치 기수가 올라간 만큼 뭐 기술을 배려할, 전임 기수를 배려할 이유도 없죠. 이미 부산으로 이적한 서승훈 기수이기 때문에 아마 페로비치 기수도 연말에 조금은 저조했지만 연말연시에 집에도 못 가면서 사실 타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상받을 수 있는 거는 입상 이상의 호성적으로 상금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만큼 7번마 태양왕의 강공승부 이번 경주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레이스의 흐름이다 라는 말씀드린 가운데, 자, 인기 마필이지만 7번마 태양왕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의 편성이다. 이 마필을 축으로 후차권 현장에서 강하게 압축하는 레이스 12경주 마지막 현장 승부로 공략하면서, 자, 12개의 경주 어느 정도 풀어드렸고 공지도 드렸고요. 포인트, 팁도 드리면서 마무리됐고, 자, 잠시 쉬었다가 제주교차 4개의 경주로 여러분 2부 순서로 함께하도록 합니다. 잠시 쉬어갑니다. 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년 1월 9일 1월에 2주차 토요경마 제주교차로 함께하는 2부 순서 토요경마 뉴스와이드 김대한 여러분과 함께하겠고요. 자, 4개의 경주로 편성이 잡혀있는 제주교차 1경주부터 차분하고 강하고 팩트가 있는 해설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요. 1경주부터 풀어가죠. 3세 이상 제주마 핸디캡 800m 레이스. 자, 인기 마필이지만 인정할 수 있는 레이스 10번마 선봉전설입니다. 강력한 인기 마필이지만 믿고 들어갈 레이스. 오히려 직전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전전경주는 선입으로도 됐는데 직전은 선행을 나가고도 안 됐다? 조금 너무 지나친 경합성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따라갈 수 있는 레이스. 자, 문성호에서 홍건희로 바뀌었는데 바뀐 거는 사실 좀 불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어떤 제대로 된 지시를 받고 나온다면 충분히 활기찬 걸음을 끌어내줄 수 있는 마필이 10번마 선봉전설이고, 갖고 있는 기본기가 워낙 좋은 마필이죠. 10번마 선봉전설 이번 경주 좀 인정하고 들어가야 될 레이스라는 부분이고, 요거에다 붙여볼 만한 레이스가 몇 두 보이는데 요거는 뭐 현장 상태 제주 마필들도요. 오히려 서울에 있는 서더브렛 쪽이나 부산에 있는 마필들보다는 컨디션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한 만큼 자, 1경주는 10번마 선봉전설을 좀 강하게 놓을 수 있는 그런 레이스라는 거. 인기 마필이지만 인정하고 들어갈 레이스 1경주 마무리합니다.
자, 두 번째 경주는 3경주입니다. 900m로 펼쳐지는 제주마 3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죠. 자, 10도의 편성에 11조 자윤철 마방에서 나오는데, 최근 뭐 6전 동안 한 번의 착순권을 제외하고 5승을 거두고 있는 마필 3번마 으뜸 공신입니다. 선행, 선입, 선취입. 혹자가 뭐 3번이 제일 빠르다고 하는데 저는 빠르기는 7번마 초인탄생이 굉장히 빠르죠. 자, 3번마 으뜸 공신. 빠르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요. 따라가도 될 수 있는 마필이라는 거죠. 자, 새벽 쪽의 상태 워낙 당당한 체구를 보유하고 있는 마필이고, 상당히 그 체구를 뒷받침할 수 있는 힘찬 발걸음과 탄력이 나오는 3번마 으뜸 공신이면 이번 경주 비록 부러진다 할지라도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될 레이스라는 판단을 내리면서 후차권을 좀 압축해보는 그러한 레이스인 만큼 후차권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레이스를 공략할 수 있는 편성 3경주 3번마 으뜸 공신을 인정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2부 순서인 제주경마에서 제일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4경주 메인급으로 갑니다. 한라마 2등급 별정 1200m 10도의 편성 변영호, 장성종 마방에서 두 마필이 나오는데, 자, 이번 경주 상당히 혼전이죠. 뭐 1번, 3번, 5번, 7번, 8번, 10번. 자, 10도의 편성에서 한 대여섯 두 이상이 팔립니다. 자, 그런 가운데 노려볼 만한 마필. 직전 경주, 전전 경주 노렸던 마필이지만 한 번은 제대로 잡아줬고 한 번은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 이번에 관리마로 나옵니다. 나름은 인기 모으겠지만 워낙 인기도가 분산될 수 있는 레이스, 요번 경주의 승부 마건인데 기수기용에 있어서는 조금은 아이러니합니다. 하지만 감량을 받는 대한의 관리 마필인 만큼 뭐 사실 감량받는 게 한두 마필이 아니잖아요. 요번에 제대로 한번 밀어붙일 수 있는 한라마 2등급 편성, 요건 뭐 제대로 됩니다. 자, 이 마필은 새벽 쪽의 상태의 모습도 지금 뭐 훈련 강도가 다소 직전에 아쉬움이 있었던지 좀 낮췄어요. 자, 선취입 자유롭고 컨디션은 너무나 살아나 있기 때문에 승부에 피할 이유 없다. 다시 한번 승부의 축. 자, 이 마필을 축으로 때려볼 수 있는 요번 제주교차 유일한 메인 승부처 4경주 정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7경주로 갑니다. 아, 5경주로 갑니다. 자, 마지막 승부이기도 하고 때려볼 만한 레이스 현장 승부처로 갈 텐데, 저는 이렇게 봐야 이번 경주를 뭐 그냥 뻔한 저배당 내지는 어지간한 중배당은 없을 것 같아요. 빵 터지는 레이스. 자, 그 중심에 이 마필이 있죠. 4번마 진치. 좀 들락달락하는 경우는 있는데 연투를 잘 안 때리는 마필이에요. 근데 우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레이스라고 판단을 합니다.
한라마 1등급이고 1700m, 뭐 제주에서는 중장거리급이라고 봐야겠죠. 자, 그런 가운데 5번마 신천돌체가 계속 인기를 모으지만 인기도에 부합도 못하고 있고 또 이번에 인기 모을 겁니다. 요거는 좀 불안 요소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린 가운데 4번마 진치가 68.5라는 정말로 초과부주이긴 합니다만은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고 능력도 가능한 마필인 만큼 문제는 어느 타이밍에 무빙을 치느냐. 이재훈 기수가 워낙 입마법을 잘 맞추고 있기 때문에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죠. 그리고 뚜렷한 강자가 없는 편성인 만큼 노려볼 만한 레이스가 이번 경주다라는 말씀드리면서 4번마 진치 이번 경주 축마로 세우면서 후차권을 압축하는 현장 승부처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자, 4개의 경주로 펼쳐진 2부 순서 제주경마 뉴스와이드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뭐 많은 것들을 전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싶지만 뭐 아까 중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한이가 이 방송을 찍으면서도 지금 뭐 거의 오늘 하루에도 벌써 약을 서너 번씩 먹어가면서 진통제를 먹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하는 의지만큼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자, 최선의 결과를 도출해내는 현장 승부. 뭐 일단은 아직 뭐 제가 좀 아픈 거를 많이 할 수 있는 금요일까지 토요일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될 거라고 보여져요. 뭐 안 좋으면 제가 뭐 닌 거라도 맞아야죠. 하여튼 좋은 결과 현장에서 일어나길 기원드리면서 자, 토요경마 여러분 함께 하셨고 1, 2부로 나누어진 토요경마 오랫동안 오랜 시간 함께 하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결과만 있기를 기원하는 대한이 토요경마 뉴스와이드 마무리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